오늘 성경 말씀은 아모스 5장입니다. 구약 1278면에 있습니다. 아모스 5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너희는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아멘. 교우 여러분, 엊그제 속회를 통해서 배부해드린 두 번째 긴급조치 안내문을 보시고 이미 아시겠지만 강화 4개 지방 감리사님들이 보내온 공문에 따라서 오늘부터 당분간 교회에 모여서 드리는 주일 아침 예배를 포함한 모든 예배와 기도회를 중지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감염 예방을 위해서 부득이 긴급하게 취한 조치입니다. 여러분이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기도하실 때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서 이때에 크게 수고하는 의료진들과 방역 관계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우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민족의 살 길입니다. 여기서 민족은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하는 말인데 편의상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당시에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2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상태를 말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이스라엘이 그 지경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엎드러졌다. 그러면 일어나면 되지 않겠는가? 엎드러졌으니까 다시 일어나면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상황이 어렵습니다. 아모스가 그 상황을 말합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 없으리로다.
상황이 심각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이고 곁에서 일으켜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앞으로 어찌 될 것인가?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0명만 남고 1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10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면 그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1000명이 나가던 성읍에 100명만 남고 100명이 나가던 성읍에 10명만 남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1000명이 나가던 성읍인데 900명이 죽고 100명만 남아요. 100명이 나가던 성읍인데 90명이 죽고 10명만 남아요. 그러면 그게 흥하는 겁니까? 망하는 겁니까? 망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 머지않아 겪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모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이 어찌해야 살 수 있는가? 이스라엘이 어찌해야 살 수 있는가? 민족의 살 길을 제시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모스가 전하지만 아모스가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민족이 살려면 어찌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까? 정리해 보면 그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신앙 측면에서 여호와를 찾으라 하십니다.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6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왜 그렇습니까? 어째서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면 삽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기에 하나님을 찾으면 민족이 살게 되는 겁니까? 8절 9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을 읽겠는데 여러분 8절 9절을 찾으시고 읽기 전에 말씀드릴게요. 8절 첫머리에 묘성과 삼성이 나오는데 별의 이름입니다. 묘성은 황소 자리에 있는 7개의 별이고 삼성은 오리온 자리 가운데에 있는 3개의 별입니다. 이제 읽겠는데 제가 중간중간 아멘하고 끊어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아멘. 하나님이 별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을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다음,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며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아멘. 하나님이요, 사망의 어두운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밝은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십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다음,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아멘. 바닷물을 불러들여서 지면에 쏟으신다. 하나님이 자연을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다음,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다음 9절 말씀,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아멘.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다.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늘을 주관하시고 시간을 주관하시고 자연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는 겁니다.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그러면 그동안에 이스라엘은 뭘 찾고 살았습니까? 어디 가서 뭘 찾고 살았습니까? 뭘 찾고 살았기에 그렇게 민족이 망해가는 겁니까? 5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그들이 그동안에 베델을 찾았고 길갈을 찾았고 브엘세바를 찾았습니다. 세 가지가 모두 지명인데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상의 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이 거기 가서 우상의 제단 앞에 엎드렸습니다. 우상 앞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나무나 돌로 만들어 놓고 금칠해 놓은 우상 앞에 머리를 숙이고 살았어요. 그랬더니 나라가 기울고 민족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둘째로 생활 측면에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하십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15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면 당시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았는가? 이스라엘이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나 했더니 10절 이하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10절에서 13절까지 읽겠는데 한 절씩 끊어서 읽고 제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는 바른 말 하는 사람이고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바른 말하고 정직하게 말하는 사람을 미워하고 싫어해요. 사회가 전반적으로 불의해진 것입니다. 다음 11절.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여기에 너희라고 지칭된 사람들은 행정권자들입니다. 고위직 공무원들이에요. 그들이 힘없는 사람들을 짓밟고 부당한 세를 거두어서는 그걸 가지고 자기들을 위해서 값비싼 재료로 집을 짓고 자기들의 포도원을 아름답게 가꾸었어요. 행정권자들이 부패한 것입니다. 다음 12절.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의인을 학대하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재판 이야기입니다. 재판관들이 성문에서 재판을 하는데 뇌물을 받아놓고서 의인을 학대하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합니다. 사법권자들이 부패한 것입니다. 다음 13절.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하나님께서 당시를 가리켜 이르시기를 악한 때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때를 악하게 만든 사람들을 7절에서 단적으로 표현하시는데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여러분 7절을 보세요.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그러니까 정의가 뭐로 바뀌었다는 겁니까? 쓴 쑥으로. 그래서 공의가 땅에 어찌 되었다? 공의가 땅에 던져졌다. 그러니 여러분, 그런 나라가 잘 되겠습니까? 그런 민족이 잘 되겠습니까? 행정권자들이 권한을 남용하고 사법권자들이 판결을 굽게 하고 정의와 공의가 땅에 떨어진 그 사회가 잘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무너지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안타까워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우리 교회에는 그런 측면에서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사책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설립되던 1900년 당시에는 우리나라가 무너져가고 있던 때였습니다. 특히 일본 제국주의가 이 땅에서 세력을 움켜쥐면서 나라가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 시절에 강화에 뜻 있는 지도자들이 고심을 합니다. 이 민족이 살 길이 어디에 있는가? 이 민족이 살 길이 어디에 있는가? 이 민족을 새롭게 할 길이 어디에 있는가? 그 가운데에 김상임 초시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교산리에서 서당을 열고 후학을 가르치고 있었는데 우리 교회의 설립자인 존스 목사님이 그분을 만나서 한문 성경을 전했습니다. 그분이 성경을 읽다가 깨달아요. 성경을 읽다가 깨달아요. 우리 민족의 살 길은 십자가의 도에 있다. 우리 민족의 살 길은 십자가의 도에 있다. 그리고는 기독교를 믿기로 결심을 하고 세례를 받습니다. 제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 제자 중에 우리 교회 2대 담임자였던 박능일 전도사님이 있습니다.
박능일 전도사님이 홍의교회를 세웁니다. 그러자 거기에 김경일, 장양일, 권해일 이런 분들이 힘을 더합니다. 그러다가 1900년에 잠두교회, 우리 강화중앙교회가 설립이 되자 주선일, 김각일, 김봉일, 허진일, 최족일 이런 분들이 교회를 크게 일으킵니다. 또 황양일은 고부교회와 상도교회를 개척을 하고 정천일은 우량교회를 개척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분들의 이름에 여러분이 잘 들으셨으면 공통점을 찾았을 거예요. 모두 다 이름 끝에 일자가 붙어 있습니다. 박능일, 김경일, 장양일, 권해일, 주선일, 김각일, 김봉일, 허진일, 최족일, 황양일, 정천일. 그분들이 모두가 하나님을 믿고 이름을 바꾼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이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이다. 그래 전부 다 이름 끝에 일자를 붙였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일에 하나가 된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하나가 되었던 것이지요. 그 일이 당시의 신앙 측면에서 이 민족의 심령을 살리는 등불이 되었습니다. 1903년 우리 교회의 3대 담임자였던 김우재 전도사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교회에 김씨 부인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80 나이에 자녀와 친속이 없어요. 혼자서 복섬이라는 여종을 데리고 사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처음에는 한글을 몰랐지만 성경을 읽고 싶어서 열심으로 공부해서 한글을 깨우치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성경을 읽는 중에 사람이 종을 두고 종을 부리며 사는 것이 큰 죄인 것을 깨달아요.
그의 깨달음이 이런 문장으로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의 주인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다 한 형제라. 하늘에 우리의 주인이 계시고 땅에 있는 우리들은 전부 다 한 형제라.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주인이 되어 죄를 범하리요. 그래서 이분이요, 날을 정하고 그날의 교인들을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복섬이를 교인들 앞에 세워놓고 성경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20절까지 읽고 좋은 말씀으로 몇 마디 하고는 그 자리에서 사람들 다 보는 그 앞에서 종 문서를 불사릅니다. 그리고 복섬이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오늘부터는 너를 종으로 알지 않고 내 딸로 아노라. 그리고는 주일마다 한 마음으로 예배당에 열심히 다녔더니 복섬이가, 종이었던 복섬이, 이제는 딸이 된 복섬이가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김씨 부인을 친어머니같이 섬기고 두 사람이 그렇게 화목하게 지내니까 보는 사람마다 칭찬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뭡니까? 김씨 부인이 말씀 따라 노비를 해방시킴으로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한 것이고, 당시에 생활 측면에서 민족을 깨우치고 살리는 등불이 된 것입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민족의 살 길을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이 일러주는 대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게 두 가지였는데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첫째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둘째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 강화중앙교회는 그런 면에서 자랑스러운 역사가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이 3월 1일 3.1절인데 이때에 우리 교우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또한 우리 교회의 역사를 이어받아서 모두가 매사에 하나님을 찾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강하게 붙드시고 힘있게 일으켜 주시는 은혜가 이 땅에 가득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민족의 살 길을 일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일러주신 대로 믿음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붙드시고 힘있게 일으켜 세우시사 복음을 만방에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